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채입니다. 자, 오늘은 저 혼자 엑스런 해보도록 하죠. 아, 엑스런 진짜 오랜만인데.
JTBC.
달립니다.
근데 그 오늘이 동네 오라버니를 오늘부터 프리랜서로 여기까지.
아! 네. 자, 다시 한번 이거
내가 했던 거.
이게 엑스런이라기보다는 투감님한테 나왔던 바로 가야 되겠네?
바로 안 가도 돼. 좀 쉬었다가 쉬었다.
그러니까
한 개로 되겠어? 내가 한번 생각해봐서 편집을 해야지.
2016 에이스까지 올 A.
One, two. 두 개를 뿌린다.
나옵니다. 새로운 도전은
스피드 브레이커!
새로운 미래를 열리게 합니다. 늘 다르게
내가 이거 신속을 안 써도 신속을 쓰게 할 수 있는 효과를 할 수 있다?
어떻게?
성북 University.
요즘 직원들 스마트폰으로 일 많이 하잖아. 회의도 하고
시야 범이잖아 그거.
<laughs>
안전한 모바일
달려봐 한번.
그래서 분리했지. 기업만을 위한 전용 LTE. 우리 회사만 쓰니까 보안 걱정도 끝. 국내 최초 기업 전용 LTE.
불 끄고 좋아!
기업의 LTE, 기업의
오, 이거.
줘봐.
아유, 불편해.
나는 오늘 내 아이에게
네, 여러분 하영님이 할 겁니다.
코란도 스포츠가 아니라 경험할 수 없는 세상.
줘봐.
네, 뚜검님.
나 1이야. 1, 2.
예.
1, 2. 나 이름 바꿨어. 1, 2.
리.
어, 2, 1이야. 1, 2, 1, 2, 1, 2, 1, 2, 1, 2 오렴.
의료 정보부터 병원 예약까지
1, 2 오렴.
열려라 병원.
너무 기본이군. 1, 2 오렴.
춤추나. 나 저기 점프맨인데. 오, 멈췄다. 왜?
어려워.
세이브.
자고
쿠팡에게 물어봐.
일어납니다.
쿠팡에게 물어봐. 탈출을 시작한다.
아! 아! 여기가 인간적으로 어려워.
뚜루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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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김밥 좀 이리 줘봐.
김밥이지.
아,
자기 잠 오냐?
그렇게 느껴지는지 않아. 오케이, 12시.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리코 브리티시 최종 라운드를 경기 방송해드리겠습니다.
내일이다, 내일.
오늘인데?
도움 말씀에는 임경빈 해설.
오늘이 25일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미림 선수가 마라톤 클래식에서 함께 연장전을 치렀던 에리야 주타누간과 오늘 우승 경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이래서 고난이 되었나.
김밥 안 먹을 거야, 너가?
이 두 선수의 마지막 주 맞대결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죠?
나중에 먹을 건데?
그렇습니다. 1, 2, 3라운드 두 선수 기록이 아주 비슷합니다. 이 전반에 버디를 10개씩 했고
김밥 좀 줄까?
아니.
후반에는 7개씩 토탈 17개씩 버디를 했는데요.
나 김밥 참치 하나만.
어.
에리야 주타누간 선수는 3번 홀에서 전반에 보기를 한 차례밖에 안 했는데 이미림 선수도 3번 홀에서 보기를 했는데 후반에 보기를 두 개를 더해서
아니 김밥이 오래돼 보면 맛없어.
아까운 거를 버리잖아.
이제 두 타 하는 게 실수를 해서 보기 두 개 때문에 차이가 나는데 기량 면에서는 뭐 전혀 두 선수 우열을 가리기가 어려운데요.
아까운 거 버리면 노숙자들이 가져가서 먹을까?
이 에리야 주타누간 선수가 이 메이저를 선두로
아, 나 산책하다가 노숙자 본 거.
아, 그 아저씨가 술 취해갖고 논 거야.
나간 게 처음이기 때문에 아무리 뭐 정신 역량이 향상이 됐다고 해도 오늘 흔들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혼해가지고 술 먹어가지고 노숙자 된 거잖아.
이유는?
네, 정말 팽팽한 두 선수의 맞대결이 될 것 같고요.
맞는 말이잖아. 그럴 확률이 높은데?
괜찮았고요. 이 기온도 적당했고 조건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엄마 아빠는 그럴 위기에서 벗어났다.
오늘은 뭐 날씨 어떤지 다른 변수는 없을까요?
그렇습니다.
이,
위기는 있었어?
뭐 4일 동안 경기 중에는 오늘이
어, 있었어.
언제?
날씨가 가장 좋을 것 같은데요.
아빠가 맨날 담배랑 술만 피고 들어오는 것 때문에 엄마랑 아빠랑 엄마가 아빠 말을 아니 아빠가 엄마가 아빠 말을 잘 듣기로도 했고 아빠가 엄마 말을 잘 듣기로도 했어.
뭐 온그린 하는데 문제는 전혀 없는데 이 그린에서의 퍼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제도 보면 장하나 선수도 퍼팅을 34개를 했고요. 펑샨샨 선수도 34개를 하면서 어제 퍼팅 못 치렀는데 이미림 선수도 어제는 33개 퍼팅을 해서 오늘 어느 선수가 그린에서 퍼팅을 잘하느냐가 우승을 할 수 있겠습니다.
점!
네, 시즌 두 번째
점!
스니모, 왜 근데 이혼을 했어?
메이저 경기 영광의 차지하는 선수 누가 될지 기대가 됩니다. 잉글랜드 워번 골프 앤 컨트리클럽
말 안 들은 게.
그냥 화해를 하면 되지 않아?
응?
사회가 안 되는 거 같다.
이 선수들은 페어웨이가 넓은 이 산지 같은 느낌이라는 잉글랜드 런던 근교에 있는
성격은 민창 형아의 아빠를 닮은 건가? 예민한 성격.
브리티시 여자 오픈이 이곳 워번에서는 10번째로 보이는데요. 지난 2001년에 메이저 대회로 승격된 이후에는 처음
우후!
나 이제 낚시 고수가 됐어.
오케이. 오케이.
계곡 갔다 온 다음에 물고기 좀 잡아서 그 근처에 있는 저수지에서 그냥 낚시를 했는데 진짜 큰 게 잡혔어.
오! 형아! 소름.
왜?
성공.
진짜 끝까지?
헐. 아, 나 여기 스폰 포인트가 여기서 기다려야지.
가봐 한번.
아니, 죽으면 다시 저기로 가.
시간 내신
급하게
너무했다.
아, 진짜요? 아, 명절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니, 혹시 저기 친정이 북에 있어요? 야, 해외에 있거나.
말 듣는 14살?
가서 얼굴이라도 비치고 인사하고 와 막 이렇게 하는데 친정들 뭐 행사 있을 때는 아, 바쁜데 돈 보내 아주니까.
어우, 제일 서운하지.
팡에게
미안해.
아! 어우, 죽어.
나.
아이고야.
<laughs> 어이가 없구나.
자꾸 가면 뭐 이사 뭐하고
급방에게 물어봐 세요.
소위 말하면 좀 그러다 보니까 많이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급방에게 물어보세요.
가기도 싫고.
급방에게
제 옆에 없으면 안 된다 했잖아요.
아, 계속 죽어.
방에게 물어봐. 방에게 물어봐. 이것은 아니 이것은 <laughs> 이거 뭐지? 아, 진짜 웃긴데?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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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건 명작이다. 머리에 뭐가 있는지 보이십니까?
그래, 묻혀야겠다.
바로 이겁니다.
움직.
초록색 머리카락 이렇게 돼 있습니다. 락커. 앞머리만 있는 락커. <laughs> 웃길 것 같아.
아, 그러면 머리는 이렇게 있고.
봐봐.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있잖아. 내가 이것을 이렇게 달았어. <laughs> 그러면 분명히
아니, 그 옆으로 달아. 그러면 공작이 돼.
제가 언니한테 너무 답답하니까 차라리 이혼까지도 얘기를 한 적도 있어요.
응?
공작이다! 얼굴이 너무 커. 몸통은 작고 얼굴이 큰.
자, 여러분, 이 컨텐츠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죠. 못하겠어요. 그럼 이만.